2022년 12월 10일 후아유. 주님, 오늘 아침도 호흡 허락하여 주시고 건강한 육체 주셔서 일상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아침에는 요한복음 6장 말씀을 잠시 묵상해 보았습니다. 요한복음 6장 말씀에 오병이어 기적이 나옵니다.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서 먹이셨습니다. 그들이 그것으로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일지 그들은 믿지 못하였습니다. 저 또한 그 무리들에 있었으면 코웃음 쳤을 것 같습니다. 주님, 그것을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냐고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주님께서 그렇게 행하시고 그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믿었습니다. 그리고 그들이 주님을 따른 것은 그 양식, 그 증거를 보고 믿었습니다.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먹을 양식이 아니라 썩지 않을 양식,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오셨는데 그것을 그들은 몰랐습니다. 주님, 저 또한 이 땅에 살면서 썩을 것, 이 땅의 양식을 위해서 수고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. 그러나 썩지 아니하는 양식, 저를 영원히 살리시는 그 양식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고 그 양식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내 마음과 생각과 환경을 바꿔주시옵소서. 주님, 지금은 빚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고 또 삶의 일상이 많은 일들로 분주합니다. 주님, 이것을 조금씩 정리해 주시고 제 삶의 지경을 넓혀서 이 땅의 썩을 양식을 위해서 또 이 땅에 성실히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썩지 않을 양식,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, 영원 구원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제 마음과 생각을 바꿔주시옵소서. 내 삶의 환경을 바꿔주시옵소서. 그래서 썩지 않을 양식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저를 이끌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오늘 일상도 주님께 맡깁니다. 지혜 주시고 또 분별력 주시고 판단력 주시고 입술에 권세 주셔서 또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셔서 축복의 말, 감사의 말만 고백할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